구약에 보면은 그 하나님의 그 성품 또 그분의 속성에 대하여 특징을 따라 이제 그분의 이름이 많이 등장하잖아요. 예를 들면은 여호와 라파, 지난주 살펴봤잖아요. 치료하시는 하나님, 이걸 강조할 때 여호와 라파라 그래요. 또 그런가 하면 여호와 니시, 승리하시는 하나님. 또 뭐 여러분 다 아시는 여호와 샬롬, 평강의 하나님, 평화의 하나님. 그래서 하나님의 성품의 특징을 따라 가지고 그분의 이름을 여러 가지로 그렇게 불러드리는 걸 볼 수 있는데요. 그런데요, 여러분 구약 성경에 모든 하나님의 성품을 다 모아가지고 한마디만 정-, 정리를 해라라고 물으신다면 구약에서 정리하는 하나님의 속성은 딱 하나예요. 거룩하신 하나님입니다. 거룩하신 하나님. 우리 하나님의 성품과 속성이 거룩이시고요. 더 중요한 거는 그분이 거룩하실 뿐만 아니라 그분을 따르는 백성들도 거룩하기를 원하세요. 그게 예레미야 십일 장 사십오 절입니다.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려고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해낸 여호와라. 그 다음 보세요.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. 제가 한, 한 열 몇 번 이 본문을 가지고 인용했을 텐데요. 오늘은 조금 더 강화하기 위해서 한번 따라해 보시겠습니까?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. 뭐가 거룩입니까? 거룩하신 하나님의 길을 따라가는 게 거룩 아닙니까? 이제 우리가 한 십 년 뒤, 한 이십 년 뒤 우리부터 이제, 이제 불시가 돼가지고 이제는 영화 감독이 이상하게 그 필요도 없는데 막 교회를 조롱하면은, 아이, 저건 좀 그 너무 현실성이 떨어져. 영화가 재미가 없어. 이렇게 되는 날을 만들기를 꿈이라도 좀 꾸어보자고요. 꿈이라도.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? 교회가 이 세상을 추구하는, 그래서 다시는요, 뭐 큰 교회니 작은 교회니 이렇게 부르는 일이 없으면 좋겠습니다. 분당 우리 교회가 뭐 이제 뭐 만 명 좀 더 나가고 이제 교회가 뭐 좀 줄어들었네 이렇게 얘기하시지 말고요. 분당 우리 교회는 그저 거룩한 교회가 되기를 원해. 세상과는 좀 달라. 그 성도들을 만나보면 저는 가끔씩 아, 그 분당 우리 교회 성도님은 진짜 다르던데요. 그런 이야기를 제가 가끔씩 들어요. 한 십 년에 한 번씩 이렇게 듣습니다. 그날은 잠이 안 와요. 너무 좋아가지고. 이제 신약으로 와서도 베드로전서 일 장 십오 절에 보면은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, 여기도 하나님을 지금 이렇게 묘사하네요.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. 심지어는요, 히브리서 십이 장 사 절이요. 한번 보십시오. 모든 사람과 더불어 화평함과 거룩함을 따르라. 이것이 없이는 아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. 이게 무서운 말씀 아닙니까?
거룩을 추구하지 않고는 뭐 철학이도 뭐 열 시간 기도해도 주를 보지 못하리라. 우리가 하나님 앞에 정말 하나님의 임재를 뜨겁게 사모하기 위해서 세상의 길을 추구하던 내 걸음을 옮기는 거예요. 그래서 서울에 못 가더라도, 꿈을 못 잡더라도 어, 나는 잘못된 방법 쓰지 않을 거야. 그래서 교회 다니는 사람이 그래서 결국은 꽁을 못 잡은 게 막 엄청 자랑이 돼야 돼. 아이, 세상에 우리 아들이 그래갖고 대학교에 떨어졌잖아. 할렐루야. 아, 나 우리 아들이 컨닝하고 좋은 대학 가는 것보다 이게 너무 자랑스러워. 간증에 좀 이런 거 좀 나오면 안 되겠습니까? 그럼 무슨 간증이 맨날 그 공부도 못한 애가 기도해갖고 대학 갔다는 것밖에 안 하시느냐고요. 뭘 지금 제가 강조하는지 아시죠? 그래서 여러분, 우리 교회 성도님 이거 얼마나 강조하는지 아시죠? 인생의 목적은요, 행복이 아니라 거룩이에요. 거룩. 행복은요, 주님 나라 가서 이루어지는 거예요. 아이, 그 지금 뭐 서울 사는 사람이 부산에 한 삼 일 출장 갔는데 그 왜 꼭 행복해야 됩니까? 일하러 갔는데. 여기 지금 출장 온 거예요. 일하러 왔단 말이에요. 아, 왜 이렇게 꼭 행복해야 되겠습니까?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지금 뭘 추구하느냐? 행복은 하나님 나라에서 이루어지는 거고요, 이 땅은 거룩을 추구하는 거예요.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.